반갑습니다. 아이패드와 함께하는 슬기로운 유치원 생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굿노트 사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엔 올가미 툴입니다. 어떤 개체를 선택해서 이동하거나 속성을 바꿔줄 수 있는 도구입니다. 원하는 부분을 올가미로 묶어주세요. 그리고 펜슬로 끌고 가면 이동을 시킬 수 있지요. 필기한 부분에 올가미를 쳐주세요. 그리고 길게 눌러볼게요. 색상을 눌러서 글씨의 색을 바꿀 수 있습니다. 또 올가미를 씌워 길게 눌러 크기 조절도 할 수 있습니다. 크게 키우고 모양의 방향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지요. 오려두었다가 다른 곳에 붙여 넣을 수도 있어요. 복사해서 붙여넣기도 가능합니다. 스크린샷 촬영이라는 기능도 있습니다. 메모했던 일부분을 사진으로 저장해야 할 때 사용할 수 있지요. 이미지로 저장할 수도 있고 에스엔에스에 보낼 수도 있습니다. 변환이라는 기능도 있습니다. 손으로 쓴 글자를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기능입니다. 복사해서 원하는 부분에 길게 눌러 붙여 넣을 수 있습니다. 텍스트 상자도 올가미 툴로 이동하고 색상 변환, 크기 변환을 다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진 넣기입니다. 사진을 누르면 위쪽에 사진이 쭉 나옵니다. 사진을 한 번 더 누르면 새 창이 뜨면서 사진을 조금 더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원하는 사진을 선택하면 사진이 추가됩니다. 사진의 크기 조정, 위치 조정도 가능합니다. 올가미로 사진이 있는 부분을 선택하면 붙어있는 개체들이 함께 선택됩니다. 올가미에서 이미지를 끄고 선택을 하면 사진은 그대로 있고 선택된 부분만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텍스트 상자만 체크하고 크게 올가미로 선택해보면 나머지는 그대로 있고 텍스트 상자만 움직이죠. 반대로 체크해주면 펜으로 쓴 부분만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진을 하나 더 넣어볼게요. 사진 아래쪽 화살표를 잡고 크기를 조절하거나 회전을 해줄 수 있습니다. 위쪽과 오른쪽에 작은 화살표가 보이시죠? 그 부분을 눌러주면 자르기가 나옵니다. Rectangle로 자르면 필요한 부분만 네모난 모양으로 잘립니다. Freehand를 선택하면 자유롭게 자를 수 있습니다.
사진을 넣는 다른 방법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먼저 사진 앱을 한번 실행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다시 굿노트를 열어주세요. 손가락으로 아래쪽을 가만히 올려주세요. 너무 세게 올리면 앱이 닫히니 주의하세요. 그리고 사진 앱을 펜슬로 눌러서 화면으로 드래그합니다. 가만히 놔주면 화면이 분할됐죠. 가운데 부분을 손가락으로 이동시켜서 화면 크기를 조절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사진을 좀 더 크게 확인해서 넣을 수 있으니 편리합니다. 원하는 사진을 펜슬로 끌어서 노트로 가져오면 됩니다. 카메라 툴은 굿노트를 쓰면서 바로 사진을 찍어서 삽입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사진을 찍고 사진 사용을 눌러주시면 바로 사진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다음은 텍스트 상자입니다. 글을 적을 부분을 펜슬로 선택해주면 아래쪽에 글쓰기 상자가 나옵니다. 안 보이는 분들은 일 강을 참고하세요. 한국어로 설정을 해둡니다. 지난 시간에 설치한 글꼴을 사용해 볼까요? 일단 키보드는 아래로 잠시 내려놓겠습니다. 에이에이라고 적힌 부분을 클릭하세요. 서체를 다운받은 꽃내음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스타일로 돌아가서 글씨 크기를 적당히 키워주세요. 색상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를 기본값으로 저장해두면 다음번에도 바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글을 써보겠습니다. 텍스트 상자의 크기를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올가미를 이용해서 이동하거나 색을 바꾸거나 복사, 삭제 등을 할 수 있으니 직접 연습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포인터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기능은 아이패드를 티비에 연결해서 사람들에게 보여줄 때 유용한 기능입니다. 교실에서 아이들과 이야기 나누기 후 결정된 내용을 정리하면서 화면에 띄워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선생님들도 유치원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하실 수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이패드로 기록한 내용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는 방법, 핸드폰으로 찍은 사진을 아이패드에 쉽게 가져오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